예레미야 이십삼 장. 내 양떼를 도살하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화가 있으리라. 하나님의 포고다. 내 백성을 그릇된 길로 인도한 목자들에게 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내 양떼를 흩어버렸다. 너희가 그들을 몰아냈다. 너희는 그들을 지켜보지 않았다. 그런데 아느냐? 나는 그런 너희를 지켜보고 있다. 너희 범죄 행위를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지켜보고 있다. 이제 내가 나서서 내 양들 가운데 남은 양들을 불러 모을 것이다. 내가 쫓아보냈던 그 땅에서 다시 불러 모아 고향 땅으로 데려올 것이다. 그들은 회복되고 번성할 것이다. 그들을 보살필 목자를 내가 친히 세워줄 것이다. 그들은 더 이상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살지 않을 것이다. 잃었던 양들이 다시 모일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그날이 오고 있다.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진정으로 의로운 다윗가지를 일으켜 세울 날이 오고 있다. 그는 정의롭게 통치를 펼칠 것이며 정의를 세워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하리라. 그의 시대가 이르면 유다는 다시금 안전한 곳이 되고 이스라엘은 평안을 누리리라. 사람들은 그를 모든 일을 바로잡아 주시는 하나님이라 부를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보아라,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에 이스라엘 자손을 북쪽 땅과 그들을 쫓아보낸 곳에서 다시 데려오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비옥한 자기 땅에서 살 것이다. 머리가 어지럽고 팔다리에 힘이 풀린다. 사물이 둘러 보일 만큼 술에 취한 주정뱅이처럼 비틀거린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때문이다. 그분의 거룩한 말씀 때문이다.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믿어지느냐, 나라가 온통 간음하는 자들, 부정하고 문란한 우상 숭배자들 천지다. 그들이 저주의 화근이다. 그들로 인해 땅이 황무지가 되었다. 그들의 부정이 나라 전체를 시궁창으로 바꾸어 놓았다. 예언자와 제사장들이 신성모독의 앞잡이들이다. 그들은 하나님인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그들은 심지어 내 성전까지도 더러운 범죄로 도배했다. 하나님의 포고다. 그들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어두운 곳으로 기울어진 미끄러진 길에서 구르다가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굴러 떨어지리라. 나는 그들이 반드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재앙의 해가 닥칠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나는 사마리아 전역에서 예언자들이 벌이는 얼간이 짓을 보았다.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바알 우상의 이름으로 설교하며 내 백성을 큰 혼란에 빠뜨렸다. 그런데 예루살렘 예언자들은 그보다 더 심하다. 끔찍할 정도다. 섹스에 중독되고 거짓을 따라 사는 그들, 악의 문화를 장려하고 있으면서 반성은 찾아볼 길 없다. 그들은 옛 소돔에 가련한 자들, 옛 고모라에 타락한 자들 못지않게 악하다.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께서 그 예언자들에 대해 주시는 메시지다. 내가 그들에게 구더기 가득한 고기를 먹이고 후식으로 독약을 주어 마시게 할 것이다. 그 예루살렘 예언자들이 이 모든 문제의 배후다. 그들이 이 나라를 오염시키는 악의 원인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 예언자들의 설교에 귀 기울이지 마라. 다 헛소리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모두 지어낸 말이다. 내게서 나온 것은 한마디도 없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무감각한 회중을 앞에 두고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라고 말한다. 잘못된 길을 고집하는 백성들을 향해 나쁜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설교한다. 그 예언자들 중에 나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쓰는 자, 내가 하는 말을 들으려고 진정으로 애쓰는 자, 내 말을 듣고 그대로 살아내려는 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느냐. 보아라, 하나님의 회오리 바람이 닥칠 것이다. 폭풍 같은 나의 회오리 바람이 그 사악한 자들의 머리를 팽이처럼 돌려버릴 것이다. 내가 다 쓸어버리고 내 일을 마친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가 가라앉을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 일이 완수되었음을 보게 될 것이다. 내가 그 예언자들을 보낸 적이 없는데도 그들은 제멋대로 달려나갔다. 내가 그들에게 말한 적이 없는데도 그들은 제멋대로 말을 전했다. 정말 그들이 차분히 앉아 나를 만나고자 애썼다면 그들은 내 백성에게 내 메시지를 전해주었을 것이다. 내 백성을 바른 길로 되돌리고 악한 길에서 건져내었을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가까이에만 있는 하나님이냐, 멀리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내가 볼 수 없는 곳에 사람이 숨는 것이 가능하냐. 하나님의 포고다. 나는 보이든 보이지 않든 어디에나 있지 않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나는 내 이름을 팔아 거짓으로 설교하는 그 예언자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잘 안다. 그들은 내가 이런 꿈을 꾸었다. 내가 이런 꿈을 꾸었다 하고 떠든다. 내가 얼마나 더 참아야 하느냐. 그렇게 거짓말을 전하고 거창한 망상을 토해내는 그 예언자들이 눈곱만큼이라도 나를 생각하겠느냐. 그들은 서로 꿈을 교환하고 망상을 바꿔 먹으면서 내 백성을 미혹케 하여 나를 잊게 만든다. 우상 바알에게 미혹되었던 그들의 조상처럼 말이다.
꿈이나 꾸는 너희 예언자들, 계속 그렇게 얼빠진 꿈 이야기나 하고 다녀라. 그러나 나의 메시지를 받은 예언자들은 충실하고 성실하게 그것을 전하여라. 알곡과 쭉정이가 서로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의 포고 같은 것이 또 어디 있으랴. 나의 메시지는 불같지 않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바위를 깨부수는 거대한 쇠망치 같지 않느냐. 서로 얻어 들은 것으로 설교하는 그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하겠다. 그렇다. 내가 대적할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이 지어낸 말을 설교라 한다. 어, 그렇다. 몽상에 불과한 거짓말을 전하고 그것을 나라 전역에 퍼뜨리며 저속하고 무모한 말로 내 백성의 삶을 파멸시키는 예언자들을 내가 대적할 것이다. 나는 그들을 보낸 적이 없으며 그들 중 누구에게도 권한을 부여한 적이 없다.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백해무익한 존재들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예언자나 제사장이나 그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요? 대체 뭐가 문제요? 하고 묻거든 그에게 이렇게 말해주어라. 너다. 바로 네가 문제다. 그리고 나는 너를 없애버릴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예언자와 제사장들을 포함해 입만 열면 하나님의 메시지다. 하나님의 메시지다 하며 떠들고 다니는 자들, 내가 그들과 그 가족들을 벌할 것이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안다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이 일에 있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고 서로 물어보아라. 다 안다는 듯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다. 말하지 마라. 나는 그런 소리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 오직 내가 권한을 부여한 자만이 나를 대변할 수 있다. 그렇지 않은 모든 자는 나의 메시지, 곧 살아있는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를 왜곡하는 자다. 너희는 예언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떻게 대답하셨소? 그분이 당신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소? 하고 물을 수 있다. 그러나 너희는 답을 아는 척 가장하지 말고 그렇게 말하지도 마라. 다시 말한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다. 하는 식으로 말하는 것을 멈추어라. 귀담아 듣고 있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들어 올려 바닥에 내팽개칠 생각이다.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이 도성 전체가 함께 널브러질 것이다. 내가 너희를 대적할 것이다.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수치를 당하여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질 것이다.